부당해고 구제 신청 문서가 우리 사업장으로 날라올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노무 이슈 때문에 오늘도 불안하지 않으신가요? 대표님들의 불안을 모두 치유해드리겠습니다. 노무닥터 김기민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직원들의 무단결근, 연락두절로 골머리를 앓고 있는 대표님들을 위해 대응 방법을 쉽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오늘도 좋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우선 무단결근이나 연락두절이 발생하면 즉시 해당 직원에게 연락을 취해야 합니다. 전화, 문자, 카톡 등 가능한 모든 수단을 활용해주세요. 연락이 닿으면 계속 출근 의사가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출근 의사가 없다고 답변을 받으시면 사직서 제출을 요청하세요. 만약 사직서를 받을 수 있는 환경이 안 된다면 카톡이나 문자 메시지 등 향후 입증 가능한 수단으로 해당 직원에게 몇 월 며칠자로 퇴사하겠습니다 라는 내용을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연락을 받지도 않고 계속 연락이 되지 않는다면 내용 증명으로 정상 출근 명령을 내려주셔야 합니다. 내용 증명에는 언제부터 무단결근 중이고 무단결근이 계속되면 징계 처분이 내려질 수 있다는 내용을 기재해 주시고, 만약 출근 의사가 없다면 명확하게 출근 의사가 없다라는 것을 밝혀달라는 내용까지 추가해서 보내주시면 좋습니다. 출근 명령에도 불구하고 출근하지 않으면 총 3차례에 걸쳐서 출근 명령을 발송해 주신 다음에 징계 절차를 열어 무단결근에 따른 해고 절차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해고 처리 시 당연히 무단결근 기간의 급여는 무임금이기 때문에 지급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이와 같은 절차를 거치지 않고 회사에서 임의로 마지막 근무일로 퇴사 처리를 하신다, 이렇게 될 경우에 부당해고 구제 신청 문서가 우리 사업장으로 날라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대응 절차가 좀 어렵다라고 하시면 꼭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무단결근 연락두절 직원에 대한 대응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본 영상을 계기로 억울한 대표님이 생기지 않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노무닥터는 대표님들의 사업 번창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